하루를 어떻게 시작하시나요? 아마 스마트폰으로 날씨 확인하고 출근길엔 뉴스를 보고 직장에선 온종일 컴퓨터로 일하고 또 친구랑은 메신저로 계속 얘기하죠. 우리 삶은 사실상 이런 디지털 서비스들 위에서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 이 모든 게 한순간에 딱 멈춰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우리가 바로 그 재앙적인 시나리오, 디지털 블랙아웃의 실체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불편을 겪고 계신 국민 여러분들께 이건 얼마 전 국가 전산망 마비 사태 때 한 정부 관료가 고개를 숙이면서 했던 말입니다. 이 한 문장에 사실 모든 게 담겨 있죠. 이건 그냥 좀 불편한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심장 같은 핵심 기능이 멈춰섰다는 그런 선언이나 다름없었으니까요. 피해 규모요? 이 숫자 하나로 딱 설명이 됩니다. 구십육. 이게 뭐냐면요. 데이터 센터에 불이 한번 난 것 때문에 직접적인 타격을 받아서 완전히 먹통이 돼버린 핵심 정보 시스템의 숫자입니다. 무려 아흔여섯 개요. 자, 여기서 질문이 생기는 거죠. 아니, 어떻게 고작 불 한 번 난 걸로 나라 전체의 디지털 신경망이 마비될 수가 있었을까요? 이건 그냥 운이 나빠서 생긴 사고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가진 구조적인 약점이 그대로 드러난 사건인 거죠. 지금부터 그 원인이 뭔지 하나씩 파헤쳐보겠습니다. 사실 그 화재는요, 거대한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전문가들이 오래전부터 이러다 큰일 난다고 경고해왔던 바로 그 디지털 블랙아웃이라는 위험이 수면 위로 드러난 순간이었던 거죠. 자, 이제 물밑에 숨어있는 우리 사회의 진짜 위험이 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공식 보고서에서는 이 디지털 블랙아웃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이게 그냥 뭐 인터넷이 좀 느려지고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고요. 국가 안보, 국민 생활, 경제활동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그러니까 사회의 기본 기능 자체가 멈춰버리는 아주 심각한 재난 상황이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마주한 현실인 거죠. 그렇다면 이런 끔찍한 디지털 블랙아웃은 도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우리 디지털 사회를 떠받치고 있는 기반에 이미 네 개의 커다란 균열이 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바로 네 가지 핵심 위험 요인인데요. 지금부터 이 취약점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균열은 바로 정보의 중앙 집중화입니다. 이게 뭐냐면 효율성만 생각해서 너무 많은 핵심 서비스들을 데이터 센터 딱 한 곳에 몰아넣는 거예요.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는 거랑 똑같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바구니를 떨어뜨리는 순간 모든 게 그냥 한 번에 끝나버리는 겁니다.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되는 거죠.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마 다들 겪어보셔서 아실 겁니다. 바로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카카오 데이터 센터 화재 사태죠. 데이터 센터 딱 한 곳에 불이 났는데 메신저는 물론이고 결제, 택시, 금융까지 우리 일상이 그냥 전부 멈춰버렸잖아요. 보세요. 메신저 일부만 겨우 복구하는데 십 시간, 대부분 서비스가 돌아오기까지는 이틀, 그리고 모든 게 완벽하게 정상화되기까지는 닷새가 넘게 걸렸습니다. 이게 바로 중앙집중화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는 대가입니다. 두 번째 위험 요인은 인프라 위협입니다. 특히 네이텍이라는 재난인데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게 자연 네이처하고 기술 테크놀로지를 합친 말인데 홍수나 폭염 같은 자연재해가 데이터 센터 같은 우리 기술 인프라를 덮쳐서 고장을 일으키는 그런 복합적인 재난을 말합니다. 요즘 기후변화 때문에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실제로 이천십이 년에는 허리케인 샌디가 뉴욕의 핵심 데이터 센터들을 물바다로 만들었고요. 우리나라도 이천십일 년에 강남역 일대에 비가 엄청나게 쏟아져서 주요 서버들이 마비된 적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땅 밑에 지어놓은 데이터 센터들이 앞으로 더 잦아질 홍수에 굉장히 취약하다고 계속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스템 충돌입니다. 요즘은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할 때 아주 작은 오류 하나가 마치 도미노처럼 번져나가서 전 세계적인 서비스 마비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한 시스템의 작은 실수가 다른 시스템이랑 부딪히면서 연쇄적으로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 이 숫자 좀 보세요. 오십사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칠조 원이 넘는 돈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마이크로소프트랑 보안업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이 둘의 시스템이 충돌하면서 발생한 피해 얘기예요. 놀라운 건 이게 단 하루 동안의 추정 손실액이라는 겁니다. 시스템 충돌이라는 말이 그냥 추상적인 위험이 아니라 이렇게 어마어마한 현실적인 피해를 낳는다는 걸 보여주죠. 그럼 그 피해는 다 어디로 갔을까요? 이 차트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타격을 입은 곳이 바로 보건, 금융, 항공산업이었어요. 병원 예약 시스템이 멈추고 은행 업무가 마비되고 공항에서는 비행기가 뜨질 못한 겁니다. 디지털 블랙아웃이 터지면 우리 사회의 가장 중요하고 민감한 부분부터 무너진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자, 마지막 네 번째 위험입니다. 이건 바로 운영 역량의 문제인데요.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이런 겁니다. 최신 기술, 좋은 장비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사들이는데 정작 그 복잡한 시스템을 제대로 관리하고 위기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전문성은 그 속도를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 격차, 그게 바로 위험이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디지털 기술을 도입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세계적인 선두주자입니다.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인공지능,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죠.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도 최상위권입니다. 누가 뭐래도 디지털 강국이죠. 그런데요, 바로 이 점이 역설적이게도 우리를 더 큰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질문이 운영 역량의 문제를 아주 날카롭게 찌릅니다. 한 기자가 국가 전산망 마비 사태 브리핑 현장에서 던진 질문인데요. 겉으로는 최첨단 디지털 정부라고 자랑하면서 왜 정작 위기가 터졌을 때 대처하는 능력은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민간 기업보다도 못하냐는 거죠. 기술을 갖는 것과 그 기술을 제대로 운영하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걸 보여주는 정말 뼈아픈 지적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사회의 디지털 기반에 있는 네 가지 위험한 균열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대로 다음 블랙아웃이 오기만을 그냥 기다려야 할까요? 그럴 순 없겠죠. 다행히 보고서는 더 안전하고 위기에도 잘 버티는 그런 디지털 미래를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해법은 뭘까요? 보고서는 네 가지 핵심적인 변화를 요구합니다. 첫째, 아주 사소한 사고나 실수라도 전부 기록하고 거기서 배워야 합니다. 작은 실패들이 모여서 큰 재난을 막는 지도가 되거든요. 둘째, 기후변화에 맞춰서 인프라를 뜯어 고쳐야 합니다. 특히 물에 잠길 위험이 큰 지하시설부터 당장 손봐야겠죠. 셋째, 훈련을 진짜 현실처럼, 아니 현실보다 더 혹독하게 해야 합니다. 시스템이 그냥 잠시 멈추는 게 아니라 아주 오랫동안 먹통이 되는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훈련해야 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는 사업 파트너를 고를 때 가격만 보지 말고 기술력을 최우선으로 봐야 합니다. 제일 싼 업체가 아니라 제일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찾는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편리한 디지털 세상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코드와 케이블, 그리고 데이터 센터 위에 지어진 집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집의 기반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균열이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 남았습니다. 우리는 과연 단단한 반석 위에 우리의 미래를 짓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모래 위에 아슬아슬하게 서 있는 걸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